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멎지펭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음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멎지펭귄이 일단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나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보시면 이 가격대에서 어쨌든 이탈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채널에 대한 이제 빗각을 좀 만들어 놨는데 매물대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등이 나오게 되면 똑같은 채널을 또다시 한번 더 만들어낼지, 이런 채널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아무래도 저항을 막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런 차트가 저는 이제 예상이 되고 있긴 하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이 고점에 대한 retest를 다시 한번 좀 하러 간다는 건데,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지금 이 포지션, 뭐 현재 포지션에서 우리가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는가, 이번 영상에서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뻣찌펭귄을 좀 들고 있다 하신 분들은 대부분 손실 중이라고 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매수를 잘 하신 분들은 이 자리에서 요런 자리까지 매도를 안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내가 여기에서 매수했는데 여기에서 매도를 안 했다 하신 분들이 제 영상은 안 보실 거란 말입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대체로 이렇게 올라타셨다가, 음, 올라타셨다가 지금 현재 약간 뭐 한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렇게 찍히신 분들이 지금 제 영상 보실 거란 말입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저점에서 그럼 뭘 해야 하냐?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지금 이제 비중을 좀 늘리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사실 그렇게 자주 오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과 그래봤자 뭐 몇 퍼센트 차이 안 나지 않습니까? 지금 거의 차이가 없는데 지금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런 아무런 액션도 취하지 않는다 하시면은 또다시 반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평단가에서 비비는 차트가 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 이 사이에서 그냥 계속 비비는 차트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그냥 심리적으로 조급할 수밖에 없겠죠. 그 상태에서 또다시 하락 파동이 나온다? 그럼 여러분들 그냥 존버 아무것도 못하고 그 상태로 계속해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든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냥 나 이거 무덤까지 갖고 갈 거야, 몰라, 이렇게 또 되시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늘 아쉬운 게 뭐냐면 계속해서 단기적으로 대응하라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단기 대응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 매매를 하셔야 된다. 매매. 그럼 여러분들 매수해놓고 그냥 매수해놓고 그냥 내년까지 기다리는 거, 뭐 내후년까지 기다리는 거 뭐 누가 못합니까? 그냥 매수 버튼 딸깍 누르는 거 누구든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나올 때 매도를 하고 나올 때가 가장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올바른 매매를 하려면 매수가 아니라 매도란 말이에요. 매도.
내가 매수 자리를 진짜 뭐같이 잡아도 결국 수익 보고 나온다면 그건 그냥 올바른 매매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내가 열 번 그렇게 해서 열 번 그렇게 다 수익 본다? 그럼 그게 맞는 겁니다. 근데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에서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에 대한 자리에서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실 거고 많은 기다림과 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으셔가지고 매수 자리를 한번 들어가셔도 결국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렇게 뭐 손절해가지고 손실 보는 경우도 허다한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런 자리에서 조금 이 시장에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나 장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충분히 매수를 해봐도 괜찮다 좀 생각이 드는 자리고요. 어쨌든 지금 빗각에 대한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에 대한 전환이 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시는데, 지금 고점 대비해가지고 얼마나 빠졌습니까? 그냥 당시에 삼십 퍼센트, 그리고 당시에 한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고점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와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뭡니까? 다시 한번 수렴자리, 그리고 쐐기형 돌파 나왔을 때 시원하게 출발, 그리고 고점에 대한 retest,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수익을 실현한다라고 하면 그냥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단계적인 시나리오 중에 하나겠죠. 이 시나리오 중에서도 약간 희망회로, 예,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회로 가장 잘 제대로 흘러갔을 때 우리가 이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뻣찌펭귄에 대한 시나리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 대응도 어렵고 손실만 나고 매도를 못하겠고 마음고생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저 김프로가 한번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왜 매수를 해야 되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뻣찌펭귄 가지고 수익 한번 보자라고 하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퍼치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매일 코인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이 시장 분석 리포트도 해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제가 분석해서 진입하는 급등 밈코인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요새 수익률이 정말로 좋은데 꼭 안내받으시기 바라고요. 비중관리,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뭐 이런 리스크 관리 무조건 하셔야 하거든요. 무조건 저는 필수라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 분할, 삼 분할을 하더라도 웬만하면 분할 매수는 하는 게 맞다 생각을 합니다. 확률적으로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뻣찌펭귄 가지고 내가 좀 수익 보자 하시는 분들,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뭐 이게 뭐 비비는 차트가 계속 나오게 되면 답답하거든요. 지금 며칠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굉장히 장기간 동안 좀 고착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재미없네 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 재미있게 매매할 수 있도록 그런 매매에 대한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꼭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이 번호로 숫자 칠 또는 뻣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정말 마음고생하신 분들 책임지고 도와드릴 테니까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이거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